토트넘이 무려 9골을 주고받는 난타전 끝에 끝내 패배, FA컵 16강에서 탈락했다. 토트넘은 11일 한국 시간 오전 5시 15분 영국 리버풀 구디슨 파크에서 열린 에버튼과 2020에서 21 잉글랜드 FA컵 16강전 5라운드에서 연장 120분 혈투 끝에 4-5로 패했다. 양팀 모두 정상 로테이션을 활용하며 최선을 다했다. 토트넘은 케인이 벤치에서 경기를 시작하는 대신 손흥민과 베르바인, 루카스 모우라, 라멜라, 호이비에르, 은돔벨레, 맷 도허티, 산체스, 알더베이럴트, 벤 데이비스, 요리스 골키퍼가 선발, 에버튼도 도미닉 칼버트 르윈과 이워비, 히샬리송 등이 선발로 출전했다. 출발은 토트넘이 좋았다. 손흥민이 왼쪽에서 올린 코너킥을 문전에 있던 다빈손 산체스가 힘껏 뛰어올라 헤더로 마무리했다. 손흥민의 시즌 11호 도움이었다. 그러나 이후 토트넘은 내리 3골을 내주며 고전했다. 전반 36분 도미닉 칼버트 르윈이 시귀르드손의 패스를 받아 아크 왼쪽에서 오른발 슈팅을 성공, 이어 2분 뒤에는 히샬리송이 칼버트 르윈의 도움으로 추가골을 터뜨렸다. 계속해서 토트넘의 수비진은 흔들렸다. 전반 43분엔 호이비에르가 페널티 지역에서 파울을 범했다. 이후 키커로 나선 시귀르드손이 골을 넣으며 3-1로 앞선 채 전반을 마무리했다.
토트넘도 쉽게 물러서지 않았다. 전반 추가 시간 3분 라멜라가 손흥민과 2대1 패스를 주고 이때 공이 예리 미나의 다리를 맞으며 살짝 굴절됐고 라멜라가 득점으로 연결했다. 미나의 다리를 맞았기에 손흥민의 도움으로는 인정되지 않았다. 무리뉴 감독은 후반 8분이 지나 베르바인 대신 케인, 에버튼은 칼버트 르윈이 후반 10분 만에 교체되는 악재를 맞이했다. 상승세를 탄 토트넘은 후반 12분 승부를 3-3 원점으로 돌렸다. 손흥민이 왼쪽에서 올린 코너킥이 알더베이럴트의 슈팅으로 이어졌고 이를 산체스가 리바운드 골로 하지만 토트넘의 수비 불안은 계속됐다. 후반 23분 시귀르드손의 침투 패스를 받아 히샬리송이 박스 왼쪽에서 왼발 슈팅을 시도, 토트넘의 골만 3-4로 뒤지며 토트넘의 패색이 짙어지는 순간 에이스가 손케 듀오가 해결사로 나섰다. 손흥민이 왼쪽서 스텝오버 후 침착하게 감아올린 크로스를 케인이 깔끔한 헤더골로 손흥민의 시즌 12호 도움도 함께 기록됐다. 이후 승부는 연장으로 흘러갔고 에버튼이 재차 토트넘의 골망을 갈랐다. 연장 7분 시귀르드손의 로빙 패스를 받아 베르나르드가 각이 없는 박스 왼쪽에서 다급해진 무리뉴 감독은 비니시우스와 시소코를 투입하며 총공세로 나섰다. 하지만 결국 득점에 실패했고 FA컵 탈락의 고배를 마셨다.